스타트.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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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짬뽕.
짜장.
짬뽕. 아이스 아메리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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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푸치노. 탕수육은 찍먹이죠.
찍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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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먹. 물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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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비냉. 소주.
당연히 맥주죠. 클라우드?
소주.
소주.
맥주.
소맥.
소주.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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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자 전화.
전화. 치킨은 양념이죠.
양념.
반반.
양념.
반반.
양념.
찍먹. 저는 날개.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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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여름.
저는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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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싫어. <laughs> 중간. 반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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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자. 얼큰한 된장찌개.
김치찌개.
김치찌개.
된장찌개.
된장찌개.
김치찌개.
김치찌개. 라면에 계란은 넣는 게 아닙니다.
안 넣는다.
안 넣는다.
안 넣는다.
넣을 때도 있고 안 넣을 때도 있다.
기호에 맞게.
넣는다. 다시 태어나도 여자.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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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당연히 고양이.
강아지죠.
<laughs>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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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양 능력 없음. 우정.
우정.
우정, 우정.
사우정.
반반.
사랑. 사랑의 크기에 따라. 카리스마.
애교?
애교.
카리스마.
애교.
애교.
애교 카리스마. 단맛.
단맛.
짠맛. 아, 단맛. 아, 짠맛. 아, 짠맛.
단맛.
짠맛.
단짠.
단짠 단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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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꼬리. 2층 침대 위.
위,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한강.
남산.
한강.
한강.
남산.
한강?
한강. 매니저 없이 1년.
매니저 없이 1년.
스마트폰 없이 1년.
스마트폰 없이 1년.
매니저 없이 1년.
매니저 없이 1년.
매니저 없이 1년. 지금은 집에 가만히 누워있기.
익스트림 스포츠 하기.
집에 가만히 누워있기.
집에 가만히 누워있기.
집에 가만히 누워있기.
집에 가만히 누워있기.
가만히 누워있기. 저는 이동욱 선배님.
공유 선배님.
공유 선배님.
어떡해. 요새 좀 그런데 마음이 좀 공유.
난 도깨비.
공유.
어려움.